예, 소개할 곳은 노보텔 수린비치 리조트의 수영장입니다. 예, 노보텔 수린비치 리조트의 수영장은 예, 건물의 중앙에 위치합니다. 매우 규모가 크기 때문에 노보텔 수린비치 리조트의 얼굴이자 자랑이기도 합니다. 자, 수영장을 주변으로 해서 이와 같이 건물들이 위치합니다. 자, 일 층에 있는 룸들은 수영장으로 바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인기입니다. 자, 노보텔 수린비치 리조트의 자랑거리는 매우 길이가 긴 워터 슬라이드입니다. 자, 작은 크기의 워터 슬라이드가 있고요. 성인, 청소년까지 이용 가능한 워터 슬라이드가 있습니다. 자, 수영장 주변에는 놀이시설들이 몰려 있습니다. 키즈클럽도 있고요. 십 대들이 이용할 수 있는 하이드아웃이라는 게임룸도 있고요. 아이스크림 등을 즐길 수 있는 카페도 있고요. 그리고 피트니스 클럽도 위치합니다. 자, 이제 수영장을 제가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십 대들이 즐길 수 있는 게임룸 하이드아웃입니다. 자, 곳곳에 비치 파라솔이 있어서 비치 파라솔 즐기기 좋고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키즈 풀입니다. 현재는 이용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는 이와 같이 샤워 부스가 있는데 이건 어린이들을 위한 샤워 시설입니다. 자, 왼쪽에는 지금 네, 워터 슬라이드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리조트가 수영장이 형태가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리조트 분위기가 물씬 나는 게 특징입니다. 자, 지금 왼쪽은 워터 슬라이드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워터 슬라이드가 매우 깁니다. 제가 보기에는 싸이라구나 워터 슬라이드 길이하고 거의 비슷한 길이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매우 길고요. 청소년, 어린이, 그리고 성인들까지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주변에 이와 같이 정원이 있고요. 룸들이 위치합니다. 자, 아이들이 지금 워터 슬라이드를 이용해서 수영을 즐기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워터 슬라이드는 왼쪽에 그리고 오른쪽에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이 더 깁니다. 왼쪽도 상당히 긴 편인데 오른쪽이 더 깁니다. 가운데는 키즈클럽과 십 대들이 이용하는 하이드아웃이 위치합니다. 자, 수영장 우측에는 poolside 바가 있고요. 그래서 풀 바가 있어서 아이스크림, 음료, 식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수영하다가 힘, 힘들면 여기 앉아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음료와 다양한 아이스크림 그리고 식사가 가능합니다.
자, 우측에는 이와 같이 레스토랑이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곳곳에는 놀거리가 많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또한 테이블 테니스, 탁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탁구 즐길 수 있고요. 예, 탁구대도 있고요. 자, 여기는 수영장이고요. 지금 보이는 것은 피트니스 클럽입니다. 그래서 피트니스 즐길 수도 있고요. 자, 여기는 키즈 클럽, 키즈 월드입니다. 위에서부터 이렇게 타고 내려오죠. 이렇게 긴 워터 슬라이드가 두 개나 있어서 뭐 그다지 기다린 시간 없이 워터 슬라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곳곳은 이렇게 곡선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정원이 많아서 자연 친화적인 리조트이기도 합니다.